휴지 있죠, 휴지. 휴지를 바닥에 떨어뜨리면서 풀어놓는 연습을 좀 하세요. 자, 아까 얘기한 거를 한번 보면서 이번엔 제이슨 벨몬트의 상체를 한번 볼 거예요. 자, 머리 방향 계속 얘기했고 아까 스텝의 보폭을 얘기했잖아요. 자, 상체의 방향은 지금 이 선수가 갖고 있는 상체의 방향이 약간 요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뒤에서 보면 허리가 약간 요렇게 잘록하게 허리를 만들고 있을 거예요. 엉덩이 부분을 뒤로 많이 노출했다라는 뜻으로 지금 해석을 할 수 있는데, 보시면은 자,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허리의 부분을 이렇게 잘록하게 만들고 있는 건 사람 몸 중에 가장 중요한 곳이 이제 이 코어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로 자기의 머리 중심과 하체 중심을 분산시키는 하나의 기둥 역할을 하는 거죠. 기둥 역할을 한 상태에서 상체의 각도를 이렇게 많이 집어넣어줘요. 이 많이 집어넣어주는 동작은 왜 많이 집어넣느냐? 자, 백스윙을 올릴 때 보통 우리는 이렇게 있고, 다시 요렇게 있고 요렇게 걸어갈 때 우리는 보통 손을 어깨를 많이 올리려고 이렇게 막 어깨를 되게 무리해 가면서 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선수가 올린 어깨의 각도는 허리의 각도와 팔의 각도가 기껏해야 90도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된다. 지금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머리가 만약에 이렇게 정면 방향이고 백스윙이 올라갔더라면 90도이기 때문에 백스윙이 공이 여기밖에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 정도 올라갔다는 건, 지면에서 이만큼 올렸다는 건 내 머리의 각도랑 공이랑 수평을 만들기 위해서 허리가 버티고 있다. 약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를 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two hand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머리의 부분이랑 공 부분이랑 이렇게 시소처럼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움직여야지 하체의 중심을 기둥으로 얘가 이렇게 분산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허리를 쓴 상태로 이렇게 백스윙을 올리려고 하면은 손을 아무리 올려고 안 올라가니까 이제 여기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이렇게 들으려고 하는 현상이 생겨요. 어깨가 열리면서. 어떻게 보면은 되게 잘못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군대를 다녀오신 분이 있을 거예요. 군대를 다녀오신 분 중에 군대에서 항상 우리가 눈 올 때마다 하는 눈쓰기나 아니면은 뭐 땅을 팔 때 쓰는 삽질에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삽을 들었다고 가정을 할게요. 삽의 손잡이를 얘가 여기 잡고 있는 거고, 이 삽을 푸는 동작이랑 <laughs> 진짜 별로 다를 게 없어요. 왜냐? Two hand는 그냥 도구를 두 손으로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two hand를 하고 싶으면은 솔직히 이제 삽질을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될 거예요. 왜냐? 삽질을 할 때 머리를 들고 삽질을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공감되시죠? 솔직히 소름 돋았다면 소름이라고 <laughs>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삽질을 할 때 다들 삽질을 해봐서 알 건데 이렇게 고개를 들은 상태에서 <laughs> 삽질을 하려면은 시선도 안 보이고 이렇게 땅을 팔 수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이슨 벨몬트는 볼링을 치고 있는 게 아니라 삽질을 한다. 밑에 이렇게 막 모래가 쌓여져 있고 이 모래를 이제 풀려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 모래를 퍼서 이쪽으로 날려야 되는데 머리가 일로 넘어가고 엉덩이가 들어가 버리면 내 모래가 내 얼굴로 튑니다. 삽이 이렇게 들리니까. 그래서 two hand를 할 때 진짜 삽을 들었다고 생각하고 한번 볼게요. 네. 보시면 삽질하는 거예요, 지금. 다만 삽질보다 조금 더 공의 무게가 있으니까 바닥에다가 그냥 내려놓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바로 앞에다가 모래를 쑥 보내는 것만 하는 거죠. 네. <laughs> 네. 그러니까 two hand라는 거는 그냥 진짜 간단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원래 two hand가 나오기 시작한 거는 뭐 솔직히 옛날에, 아주 옛날에 마이크 밀러라는 선수가 뭐 90년대 이제 초중반이었죠. 그때 이제 덤리스라는 구질을 갖고 PBA에서 이제 타이틀도 따고 막 했던 선수인데, 그때도 뭐 놀림을 되게 많이 받았겠죠. 하지만 그 선수는 PBA로 이렇게 해서 덤리스라는 되게 유명한 프로들이 많이 나왔고, stroker는 삽질처럼 하면 안 돼요. 네, 왜냐면 삽질을 한 손으로 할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stroker는 좀 뭔가 방법이 존재를 할 텐데, 그런 방법에 있어서 좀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 자세 밸런스를 위해서 과연 어떻게 실행을 해야 될까는 지금 동영상을 보고 제가 설명하듯이 뭐 지금 다음에는 어떤 프로를 갖고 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한 얘기가 다음 편에서도 얘기할 수 있고 또 다음 편에서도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two hand라서 양손을 쓰는 것만이 아닌 양손을 쓰기 위한 어떠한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또 하나 강조를 하자면 고개가 이렇게 고개가 머리의 각도가 만약에 턱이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턱의 방향이 올라가 버리면 정수리가 뒤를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중심이 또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정수리는 하늘 방향을 바라본다라고 생각하고 이 턱을 이렇게 당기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뒤통수가 무거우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헤드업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헤드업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항상 그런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항상 이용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상적으로 한번 다른 동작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허리 쪽 위에 날개뼈 쪽과 허리 쪽의 라인이 얼마나 잘 펴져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어때요? 허리를 하나도 안 굽히죠, 그죠? 계속 펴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중심을 앞에 두는 게 과연 이 선수가 어떤 쪽에서 중심을 앞에 두고 있는지를 보면, 자, 가장 키포인트는 여기서 들어갈 때, 자, 여기서인 것 같아요. 푸시가 들어갈 때 손을 내리려고 하지 않고 손을 내리기보다는 상체를 내린다는 기분을 가져간다는 거죠. 네, 왜 상체를 내린다는 기분이 무슨 느낌이냐? 지금도 보면은 손이 내려가는 느낌이 아니고 상체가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그만큼 제이슨 벨몬트의 투핸드 동작의 핵심 요소는 처음에 내릴 때 내가 들고 있는 공의 무게를 좀 더 분산시키면서 움직이자. 내 골반에 있는 그 배 밑에 있는 단전 쪽에 있는 곳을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넘어오는 거죠. 허리는 이렇게 펴 있으면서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그대로 다 갖고 온 거를 공을 이쪽에다가 걸어 제끼는 게 아니고 파울라인 거의 앞에다 내려놓는다는 건 자기 느낌상 공이 그냥 파울라인 전에 떨어졌다는 느낌인 거예요. 내려서 그냥 풀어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집에서 연습하기 가장 좋은 건 만약에 자금력이 있다면 휴지 있죠, 휴지. 휴지를 바닥에 떨어뜨리면서 풀어놓는 연습을 좀 하세요. 휴지를 끝에 잡고 손을 만 다음에 휴지를 푸세요. 머리에 뭐 와인잔이 올라가도 안 흔들릴 것 같아. 자, 그리고 스윙의 방향. 스윙의 방향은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릴리스를 할 때 내 머리의 위치랑 공의 위치랑 항상 일자로 유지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자세 영상을 보실 때 내 자세는 자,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았는데 공이 넘어가는 게 머리보다 안쪽에, 바깥쪽에 있다. 그거는 솔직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머리의 방향이랑 공에 따라서 퍼스널이 결정이 되고요. 솔직히 머리보다 안에 올수록 훨씬 더 공을 바깥으로 잘 보낼 수 있어요. 자, 일단 이 정도가 있는데 지금 스탠스에서는 두 개를 이동했을 때 스팟을 하나를 같이 이동하면 앞에 세 쪽 보드의 이동에 효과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3, 1, 2 이론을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3, 1, 2 이론에 대해서 아마 자세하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그거를 하시면 스탠스를 두 쪽을 이동하더라도 내가 스팟을 2번 보고 있다면 스탠스를 여기 있었다면 두 쪽 이동하고 스팟을 한쪽 이동했을 때 내 공이 요렇게 나갔다가 이렇게 파던 게 두 쪽을 내리고 스팟을 하나 내림으로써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각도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312 이론은 지금 선수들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둘 하나 내리는 거를 많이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312 이론은 3개의 결과물을 얻기 위해선 스팟 1개와 스탠스 2개를 이동한다. 이거의 뜻이에요. 자, 어저께 논란이 됐던 앤서니. 자, 처음에 이 선수도 마찬가지죠. 이 선수도 머리의 각도랑 완전히 서져 있어요. 하지만 허리는 굽히고 있지 않죠. 자, 그리고 다리의 각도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 선수가 파워를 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까 질문하신 무릎의 스프링 효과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clears throat> 무릎의 스프링 효과 때문에 릴리즈 파워가 생기는 거예요. 자, 가령 제가 이렇게 팔을 쫙 당기고 중약지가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제 몸이 아마 뒤로 이렇게 늘어난다면, 제가 어떤 거를 잡고 이렇게 당긴다면 제 손에 있는 그 무게의 그 힘이 더 많이 느껴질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 15파운드 혹은 14, 16이라는 파운드의 내 볼이 점프 같은 이런 스프링을 때문에 원심력이 더 중약지 쪽으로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중약지 쪽으로 전달이 돼야 아무래도 회전을 더 리드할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을 굽혔다가 피는 건 아주 좋은 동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지금 그게 현대볼링을 이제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코치들이 가르치고 있는 방법이에요. 옛날은 무릎을 마지막에 낮춰라 라고 했어요. 무릎을 낮췄기 때문에 무릎도 다치고 공도 엄지도 손상이 심했던 거예요. 왜냐? 무릎을 낮추면 공이 중약지에 있어야 될 게 무릎을 낮춤으로 인해 공중으로 자, 여기죠. 공중으로 이렇게 떠버리거든요. 그래서 무릎은 절대로 낮추면 안 된다라고 저는 이제 얘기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뭐 거기에 반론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어쨌든 과학적인 원리에서 증명할 수 있다면, 낮은 게 좋다고 증명할 수 있다면 저는 언제든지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거를 강조하고 싶은 건 여기에 있는 치는 선수들도 다 이렇게, 자, 보이세요? 용수철처럼 들어간 걸 들어 올려주고 있죠. 네, 들어 올려주고 있죠. 근데 이 선수는 지금 조금 덜 드는 것 같아요. 제이슨 벨몬트 볼까요?
And really getting something
자, 제이슨 벨몬트 볼게요.
but just a treat to see. Always talks about it. Really.
자, 여기서 자, 들죠? 그죠? 들죠? 보이세요? 이 드는 이 기술이 현대볼링이고, 그리고 이 드는 기술 중에 하나에 무릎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겁니다. 머리는 앞에 보고 있고요. 어저께 우려했던 상황, 공이 바닥으로 깔려야 되냐요. 굳이 공을 왜 바닥에 깔아야 할까요? 왜? 왜 깔아야 할까요? 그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고지식하다고 저는 <laughs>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이 부분을 어떻게 누가 설명을 하는 거에 있어서 까는 게 좋아 라고 뭐 얘기한다면 깔아야 되겠지만, 어차피 우리는 야구가 아니잖아요. 투수 밑에 공을 넣는 그런 운동이 아니잖아요. 예, 바닥이라는 안전한 장치가 있고 바닥을 부셔지지 않는 장치가 있기 때문에 바닥에 꽝 거려서 굴러가도 어쨌든 좋은 거거든요. 하지만 굳이 바닥을 안전하게 굴려야 될 필요성은 없습니다. 옛날에나 우드레인 시절에나 바닥 세게 굴리면 사장님들이 싫어했겠지만 지금은 인조레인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바닥에 꽝꽝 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아무튼 그 부분은 이제 강조하고 싶었던 부분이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릴리스를 얘기하고 이제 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릴리스를 하는 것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이제 고민이 많고 가장 문제를 많이 지적하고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부분인데, 자, 제이슨 벨몬트가 릴리스하는 이 손가락에 힘을 주는 위치는 이 부분도 아니고요. 이 부분도 아니고요. 이 부분도 아니고요. 이 부분도 아니고요. 여기서 줍니다. 무슨 뜻이냐?
이것도 제가 설명을 하려면 조금 복잡한데, 거의 복잡하진 않죠. 자, 요걸로 설명하면 좋겠다. 자, 여러분 보이세요? 여러분들은 중약지를 다 공을 이렇게 위로 올리려고 했기 때문에 회전이 안 걸렸던 거예요. 근데 공은 여기서 이렇게 흘러 내려갈 때 공이 여기서 중약지 쪽으로 넘어가는 시점에 여기서 걸어줘야 돼요. 여기서 걸어줘야 되는데 대부분 다 여기서 걸으려고 했기 때문에 공이 여기서 날아가다가 중약지를 딱 걸으면서 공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럼 회전이 안 생기죠. 중약지는 중약지대로 제일 아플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공이 여기서 잘 풀어 제끼는 걸 중약지 힘을 주면서 공을 요렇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볼링을 치기 때문에 제이슨 벨몬트처럼 치고 싶지만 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당연한 <laughs> 결과니까요. 공을 걸으려고 하는 위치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였었으니까. 그래서 조금 더 손바닥에서 공이 이제 굴러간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거는 거를 보여드리면 여기서 자, 넘어갈 때 보이세요? 이게 회전인 거예요. 방금처럼 한 게. 자, 뭐 담배 피시는 분들은 담배각으로 하고요. 담배 안 피시는 분들은 뭐 종이 박스를 갖고 좀 신발 박스 같은 걸로 하면 좋아요. 손바닥에 올려놓고 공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를 이렇게 쳐주세요. 그러면은 손가락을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만 해도 회전이 생겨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있던 게 넘어가면서 보셨죠? 여러분들은 지금 고퀄리티 생방송 범프로 데스크를 보고 계십니다. 뿜뿜 한번 할까요? 뿜뿜 뿜뿜 뿜뿜. 어우, 목 아파. 1시간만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1시간 반이나 했어. 오늘 방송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도 또 여러분들 뵙고 인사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